새벽녘 귀가한 박지현을 울린 어머니의 소리 없는 사랑, 정갈한 저녁 식사와 소파에서 잠든 어머니의 모습이 담긴 가슴 뭉클한 현장이 팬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대중의 환호와 화려한 조명 속에서 성공의 정점을 찍고 있는 가수 박지현의 화려한 모습 뒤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가슴 아픈 고독과 가족의 헌신이 숨어 있었습니다. 최근 연일 이어지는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고 새벽 한 시가 되어서야 가까스로 귀가한 박지현을 마주한 것은 적막한 공기가 아니라 어머니의 깊은 사랑이 깃든 풍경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선 박지현의 눈에 들어온 것은 정갈하게 정리된 신발장과 아들을 위해 부엌 한편에 정성스레 준비된 따뜻한 식사의 흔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거실 한복판 소파 위에는 얇은 담요 한 장에 의지한 채 고단하게 잠이 든 어머니가 아들의 귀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무대 위에서 그토록 당당하고 완벽했던 서른 살의 청년 박지현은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주저앉아 소리 없이 오열했습니다. 박지현이 쏟아낸 눈물은 단순히 몸이 힘들어서 흘린 피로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위해 밤잠을 설치며 기다리는 어머니를 향한 미안함과 고마움, 그리고 화려한 성공의 무게를 홀로 짊어져야 한다는 압박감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결과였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어머니는 젖은 아들의 얼굴과 떨리는 손을 보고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냐는 어머니의 짧은 물음은 아들의 고단함을 꿰뚫어보는 위로였으며, 박지현은 그 따뜻한 말 한마디에 다시 한번 말을 잃고 눈물을 삼켰습니다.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어머니는 아들의 수척해진 모습에 마음 아파하며 이렇게까지 힘들게 활동해야 하느냐고 되물으실 만큼 깊은 우려를 표했다고 합니다. 이는 성공의 이면에 가려진 가족의 희생과 걱정이 얼마나 깊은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인간은 가장 신뢰하고 안전하다고 느끼는 공간에서 비로소 자신의 나약함을 드러내고 무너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박지현에게 그 유일한 탈출구는 화려한 방송국이나 무대가 아니라 어머니가 계시는 집이었습니다. 밖에서는 수만 명의 기대를 짊어진 완벽한 프로페셔널이자 트롯 프린스로서 행동해야 했지만 집 안에서는 그저 보호받고 싶은 아들이었기에 그동안 참아왔던 감정의 둑이 터져버린 것입니다. 어머니는 아들에게 구구절절한 사정이나 일정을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묵묵히 집을 정돈하고 식지 않은 밥상을 차리며 아들이 돌아올 자리를 지키는 것으로 자신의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박지현은 식어버린 국그릇 앞에서 한참을 더 울며 어머니의 소리 없는 응원을 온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박지현의 인간적인 고백과 눈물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평소보다 더 깊은 유대감을 보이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화려한 가수 박지현이 아니라 엄마 앞에서 마음껏 울 수 있는 아들 박지현의 진정성에 매료된 것입니다. 팬들은 무대 밖에서의 그가 얼마나 진심을 다해 삶을 일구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혼자 감당해왔는지를 깨닫고 뜨거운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눈물은 결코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그가 얼마나 따뜻한 인성을 가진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증명서와 같았습니다. 어머니의 걱정 어린 포옹은 그 어떤 격려의 말보다 더 깊게 박지현의 상처를 어루만졌으며 그는 그날 밤 비로소 가수라는 무거운 가면을 내려놓고 평범한 아들로 돌아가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의 사건 이후 박지현의 삶에는 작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무조건 앞만 보고 달리던 속도전에서 벗어나 자신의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무리한 일정 대신 짧은 휴식을 늘리고 괜찮다는 거짓말보다 충분한 수면을 선택하며 장기적인 커리어를 위한 속도 조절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자신을 걱정하는 어머니에 대한 예우이자 팬들에게 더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도록 노래를 들려주겠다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어머니가 조용히 건네준 물 한 컵과 식어버린 밥 한 술은 박지현에게 다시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가 되었습니다. 일상의 소소한 풍경이 주는 위대한 힘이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를 더욱 단단하고 깊이 있게 성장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숫자로 기록되는 성공은 때로 부모의 눈물과 걱정을 대가로 요구하기도 합니다. 박지현의 눈물에는 잘 되고 있다는 안도감과 부모님께 걱정을 끼치고 있다는 죄책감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박지현은 압니다. 아무리 늦은 새벽에 귀가하더라도 자신을 기다리는 불 꺼진 거실의 흔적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다시 노래할 충분한 이유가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어머니의 포옹은 질문보다 깊었고 위로보다 정확했으며 그 침묵의 시간이 박지현을 다시 무대 위로 세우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제 박지현을 향해 더 큰 소리로 응원하기보다 따뜻한 온기를 나누는 지지자가 되어 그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어머니와 함께 보낸 그 밤의 진실은 앞으로 그가 부르는 노래마다 깊은 서사와 진심이 담기게 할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이 어머니를 위해 직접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나 그가 최근 인터뷰에서 밝힌 가족에 대한 남다른 애착에 대해 제가 더 조사해 드릴 수 있습니다. 박지현의 성장은 단순히 실력의 향상을 넘어 이처럼 인간적인 성숙함과 함께 이루어지고 있기에 더욱 가치가 있습니다. 본 기사는 박지현의 진정성 있는 삶의 태도를 응원하고 그의 가족이 보여준 헌신적인 사랑을 조명하기 위해 작성되었습니다. 박지현의 목소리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 순간에도 그의 등 뒤에는 언제나 어머니의 따뜻한 기도가 함께하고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의 앞날의 건강과 행복이 늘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그의 다음 무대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성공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인간 박지현의 고뇌와 눈물은 그를 아끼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성찰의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새벽 한 시의 정적을 깨뜨린 그의 울음소리는 단순히 육체적인 피로를 호소하는 비명이 아니라 자신이 짊어진 삶의 무게를 온전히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치열한 자기 고백이었습니다. 어머니라는 가장 따뜻한 거울 앞에서 그는 비로소 거짓없는 자신의 민낯을 마주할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솟아난 눈물은 상처받은 영혼을 닦아내는 정화의 물줄기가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내민 따뜻한 물 한 컵과 식어버린 식탁 위의 밥상은 세상 그 어떤 화려한 만찬보다도 강력한 치유의 힘을 발휘하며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연예인이라는 직업은 끊임없이 자신을 전시하고 타인의 평가에 노출되어야 하는 가혹한 환경을 견뎌야 합니다. 특히 박지현처럼 급격한 인기를 얻으며 정상의 궤도에 오른 스타들은 대중이 기대하는 완벽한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내면의 작은 균열조차 허용하지 않는 엄격한 자기 통제 속에 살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그 밤 어머니의 품에서 쏟아낸 눈물은 그가 로봇이 아닌 뜨거운 피가 흐르는 사람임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그를 멀게만 느껴졌던 스타에서 우리 곁에 살아 숨쉬는 친근한 청년으로 위치를 변화시켰으며, 이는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박지현이 겪은 이 감정의 파동은 단순히 개인의 경험을 넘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청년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성공을 향해 앞만 보고 달려가는 과정에서 정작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나 자신의 마음 건강을 돌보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약함을 숨기지 않고 드러냄으로써 진정한 강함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정직해질 수 있는 용기이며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휴식을 허락하는 지혜입니다. 이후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이전보다 훨씬 깊어진 감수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슬픈 노래를 부를 때는 그 안에 담긴 고독의 깊이가 더욱 선명해졌고, 신나는 노래를 부를 때는 삶을 긍정하는 에너지가 더욱 맑아졌습니다. 이는 그가 집이라는 안식처에서 얻은 정서적 안정이 예술적 영감으로 승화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그는 단순히 목소리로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자신의 삶 전체로 대중과 소통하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걱정과 기도가 그의 목소리에 보이지 않는 힘을 실어주고 있는 셈입니다. 방송가에서도 박지현을 바라보는 시선이 한층 깊어졌습니다. 제작진들은 그가 가진 성실함 뒤에 숨겨진 섬세한 감정선을 배려하며 무대 구성이나 스케줄 조정에 있어 더욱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연출가는 박지현은 이제 기술적으로 완벽한 가수를 넘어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진 독보적인 존재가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눈물이 만든 파동이 방송 현장의 분위기까지 더욱 인간적이고 따뜻하게 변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박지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세상의 모든 환호가 잦아든 뒤에도 변함없이 나를 기다려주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있는 집이라는 공간의 소중함입니다. 박지현은 이제 새벽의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문을 열면 기다리고 있을 어머니의 온기와 정갈하게 차려진 식탁이 그를 지켜줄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는 이유는 그 선율 속에 어머니의 사랑과 아들의 진심이 고스란히 녹아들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새벽의 눈물 이후 박지현의 일상은 표면적으로는 달라진 것이 없어 보였지만 그 내면의 결은 이전보다 훨씬 깊고 단단해졌습니다. 방송국 대기실에서 만난 그는 평소보다 조금 더 여유로운 미소를 짓고 있었으며 주변 동료들에게 먼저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모습이 자주 목격되었습니다. 자신이 무너졌던 그 밤의 기억이 부끄러움이 아니라 오히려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다독일 수 있는 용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은 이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성공이라는 단어의 정의를 다시 내리고 싶다고 조심스럽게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높은 곳에 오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며 함께 걸어가는 힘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고백이었습니다. 박지현의 어머니 또한 아들의 눈물을 본 이후로 조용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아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연예인 박지현이 아니라 그저 밥 잘 먹고 잠 잘 자는 아들 이민호를 위해 그녀는 매일 아침 신선한 재료로 보양식을 준비하고 집안의 공기를 늘 쾌적하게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어머니의 무조건적인 사랑은 박지현이 가혹한 연예계의 경쟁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만드는 나침반 역할을 했습니다. 박지현은 스케줄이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한 번은 꼭 어머니와 목소리를 나누며 자신의 상태를 알리는 세심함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가족의 사랑은 박지현의 무대 위 퍼포먼스에도 고스란히 반영되었습니다. 이전의 무대가 완벽함을 추구하며 관객을 압도하려는 목적이었다면 지금의 무대는 관객 한 명 한 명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위로하려는 진심이 묻어납니다. 그는 노래 한 구절을 부를 때에도 가사의 의미를 곱씹으며 자신이 느꼈던 그날의 감정을 담아내려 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변화를 즉각적으로 알아차렸습니다. 더 따뜻해지고 더 깊어진 그의 노래는 이제 듣는 이들의 상처를 치유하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박지현의 이러한 정서적 성숙이 그의 커리어에 장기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스타가 아니라 자신의 서사를 음악으로 승화시킬 줄 아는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은 최근 새로운 앨범 작업을 준비하면서 자신의 가족 이야기와 팬들에 대한 고마움을 담은 자작곡을 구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화려한 전자음보다는 자신의 목소리와 악기 본연의 소리에 집중하여 진정성 있는 음악을 선보이겠다는 포부입니다. 팬덤의 문화 또한 박지현의 변화에 맞춰 더욱 성숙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무리한 스케줄을 요구하기보다는 가수의 건강과 휴식을 먼저 생각하는 지지 어린 목소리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지치지 않고 오래도록 우리 곁에서 노래해 주기를 바라는 팬들의 진심은 다양한 기부 활동과 봉사로 이어지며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이는 가수와 팬이 단순히 소비자와 공급자의 관계를 넘어 서로의 삶을 응원하는 동반자적 관계로 발전했음을 보여줍니다. 박지현은 이제 새벽 한 시에 현관문 앞에서 느꼈던 그 막막함을 잊지 않으려 합니다. 그때의 눈물은 그를 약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가장 인간다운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 수 있게 만든 축복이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최고의 무대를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이제는 스스로를 소모하며 달리지 않습니다. 멈춰 서야 할 때를 알고 숨을 골라야 할 때를 아는 지혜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수록 그 안에 담긴 온기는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박지현은 차창 밖으로 보이는 밤하늘을 보며 미소 짓습니다. 이제 그는 어두운 집안에서 자신을 기다려주는 어머니의 등불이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등불은 그가 어떤 시련을 겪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만드는 희망의 상징입니다. 성공의 정점에서 마주한 인간적인 고통과 그것을 이겨낸 가족의 사랑은 박지현이라는 이름을 우리 시대가 가장 사랑하는 가수의 이름으로 영원히 기억되게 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이야기는 비단 연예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힘들 때는 울어도 괜찮다는 것, 그리고 우리 곁에는 늘 우리를 응원해주는 소중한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박지현은 자신의 눈물을 통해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의 성장이 멈추지 않는 한 우리의 응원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박지현이 그려갈 다음 무대는 그 어느 때보다 찬란하고 아름다울 것이라 확신합니다. 박지현의 새벽 눈물 사건이 남긴 파장은 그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진정성 있는 인간으로서 대중의 가슴에 깊이 각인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수많은 스타들이 화려한 에스엔에스 사진으로 자신의 행복을 전시할 때 박지현은 가장 초라하고 솔직한 아들의 모습으로 대중과 연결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그가 무대에서 부르는 노래의 결이 달라졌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기교보다는 마음을, 박자보다는 호흡을 담아내는 그의 목소리에 삶의 무게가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무대 위 거인과 무대 뒤 소년 사이의 균형. 전문가들은 박지현이 겪은 이 감정의 분출을 건강한 카타르시스라고 분석합니다. 끊임없이 완벽을 요구받는 연예계라는 전장에서 자신의 약점을 유일하게 드러낼 수 있는 어머니라는 존재는 그에게 마지막 보루와 같습니다. 만약 그날 밤 그 눈물이 없었다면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는 성공이라는 이름의 압박감에 매몰되어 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어머니가 건넨 식은 밥 한 그릇과 따뜻한 물 한 잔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이 너를 가수 박지현으로 볼 때 나는 너를 그저 내 아들 지현이로 본다는 무언의 선언이었습니다. 이 확인은 박지현이 다시 마이크를 잡았을 때 관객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중심을 지킬 수 있는 단단한 뿌리가 되었습니다. 팬덤 엔돌핀이 보여준 성숙한 지지. 이 소식이 알려진 후 박지현의 팬덤인 엔돌핀의 반응 역시 성숙했습니다. 과거의 팬덤이 스타의 일거수일투족에 환호하며 더 많은 활동을 요구했다면 지금의 팬들은 박지현에게 쉼을 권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지현님, 오늘은 일찍 들어가서 어머니랑 밥 먹으세요. 노래보다 당신의 건강이 더 소중합니다. 라는 댓글들이 커뮤니티를 메웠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스타와 팬의 관계가 단순히 생산자와 소비자의 관계를 넘어 서로의 삶을 응원하는 동반자적 관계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박지현의 눈물은 팬들에게도 스타 역시 우리와 같은 아픔과 피로를 느끼는 인간임을 깨닫게 했고, 이는 곧 더 깊은 유대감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아티스트 박지현의 새로운 여정. 이제 박지현은 다시 무대 위에 섭니다. 하지만 그의 발걸음은 이전보다 훨씬 가벼우면서도 신중합니다. 그는 이제 자신이 왜 노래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누구를 위해 노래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압니다. 그가 무대에서 쏟아내는 에너지는 이제 도끼가 아니라 사랑에 가깝습니다. 자신을 위해 소파에서 잠든 어머니, 그리고 자신의 인간적인 면모까지 안아주는 팬들을 위한 보답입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박지현의 차기 앨범이나 공연에서 이전과는 다른 깊은 서사가 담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댄스와 퍼포먼스도 좋지만 이제 대중은 박지현의 목소리 끝에 묻어나는 진심 어린 고백을 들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가 새벽 한 시 현관문 앞에서 쏟아냈던 그 진솔한 감정들이 선율이 되어 흐를 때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또 한 번의 거대한 도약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결론. 눈물로 닦아낸 거울 속에 비친 진실. 박지현의 눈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였습니다. 성공이라는 화려한 이름 뒤에 가려진 고독과 피로를 인정하고 그것을 가족의 사랑으로 치유해가는 과정은 우리 모두의 삶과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박지현을 보며 우리 자신의 부모님을 떠올리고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 돌아갈 곳이 어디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새벽 한 시에 불 꺼진 거실, 그리고 그곳을 지키던 어머니의 사랑. 박지현은 그 사랑을 먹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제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유행가가 아니라 누군가의 밤을 지켜주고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는 위로의 찬가가 될 것입니다. 박지현, 그는 이제 진정한 국민 가수로 가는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그 길은 조명이 비추는 화려한 길만이 아니라 어머니의 손때 묻은 식탁과 팬들의 따뜻한 마음이 어우러진 가장 인간적인 길입니다.